여러분이 기르고 계신 미스킴라일락, 진짜 미스킴 라일락이 맞을까요? 미스킴 라일락이라고 화원에서 구매하셨다고요? 우리 집 미스킴 라일락이 진짜 미스킴 라일락인지 구분해보세요. 영상 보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안녕하세요. 식물을 사랑하는 남자 식사남입니다. 미스킴 라일락이라고 구매하신 아이, 단정 지을 순 없지만 진짜 미스킴 라일락을 기르시는 분은 몇 안 계실 겁니다. 저도 미스킴 라일락이라고 드린 아이가 미스킴이 아닌 걸 알고 조금 실망하기도 하였는데요. 결론부터 말씀드리자면 기르고 계신 미스킴 라일락의 대부분은 팔리빈 라일락이라는 아이일 겁니다. 한번 비교 분석해볼까요? 지금 보시고 계신 아이가 시중에서 미스킴 라일락이라고 유통되고 있는 팔리빈 라일락입니다. 국가 표준 식물 목록에 따르면 학명, 국명 모두 Syringa meyeri 팔리빈이라 등록되어 있습니다. 쉽게 팔리빈 라일락이라고 부르시면 되겠습니다. 이 팔리빈 라일락은 꽃봉오리 상태일 때는 진한 보라색이었다가 개화가 진행됨에 따라 색이 옅어지며 잎은 둥근 마름모꼴 형태의 가장자리가 구불구불한 것이 특징입니다. 지금 보시고 계신 아이가 진짜 미스킴 라일락의 모습입니다. 팔리빈 라일락보다는 꽃이 조금 더 여리여리한 모습이죠. 가장 큰 특징은 잎이 팔리빈 라일락과는 다르게 둥글지 않고 약간 길쭉한 형태의 마름모꼴입니다. 각각의 잎을 따서 한번 비교해 볼까요? 왼쪽이 팔리빈 라일락, 오른쪽이 미스킴 라일락의 모습입니다. 확실히 팔리빈 라일락이 둥근 모습이죠? 한 번 더 비교해 볼까요? 이 녀석이 미스킴 라일락, 그리고 이 녀석이 팔리빈 라일락입니다. 꽃을 한번 비교해 볼게요. 들여다보다 보니 약간의 차이점을 발견했는데요. 팔리빈 라일락의 꽃잎 끝부분이 조금 더 움푹 패여 있는 모습이네요. 전체적인 모습을 한번 보겠습니다. 확연히 구분이 가는 모습이죠? 참고하실 것은 온실에서 자란 미스킴 라일락이라 화색이 직광을 받아 자란 미스킴 라일락보다는 옅은 점 참고 부탁드립니다. 이 사진이 밖에서 직광을 받고 자란 미스킴 라일락의 모습입니다. 오늘 영상 어떠셨나요? 비교해보시고 내가 기르는 라일락이 팔리빈인지 진짜 미스킴인지 댓글로 한번 남겨주세요. 미스킴이든 팔리빈이든 둘 다 예쁜 품종임에는 틀림없으니 모두들 행복한 gardening 하시길 바랍니다. 미스킴 라일락에 대한 더 자세한 이야기는 댓글로 남겨드리겠습니다. 그럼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